안녕, 난 자루.
안녕, 난 꿀밤이.
여기 벌집같이 생긴 게 엄청 많아.
이건 벌집이 아니고 바닥이야.
바닥이 왜 이렇게 갈라져 있지?
이 바닥은 한번 밟으면 사라지는 바닥이래.
아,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갈라져 있는 거구나.
근데 바닥이 이렇게 밑에 잘 보면 여러 겹으로 돼 있거든? 그래서 이 바닥에서 오랫동안 버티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이야.
오, 버티기라면 또 이 김자루가 자신이 있지. 에헴.
꿀밤이도 자신 있어.
그럼 우리 말하지 말고 실력으로 보여주자.
어? 알았어, 이제 시작했어.
시작해서. 이야, 뛰어다니면서 친구들의 길을 끊어버리는 거지. 큰일 났다.
이렇게 바닥을 한번 밟으면은 반짝반짝 빛나다가 사라지거든?
오, 그러네. 반짝반짝하다 사라진다. 이 친구가 나 공격한다. 하지만
자, 사람이 없는 곳에서 침착하게
이 친구 떨어뜨려. 야, 김꿀밤 어디서 꿀 빨고 있지, 쟤? 없애버려.
이렇게 미리 없애놔.
이 친구 꿀 빠는 거 없애면서. 큰일 났다, 나 갇혔다.
자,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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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laughs>
나 완전 잘하고 있어. 1등 할 것 같아.
아니, 저기 꿀밤이 자리 지금 너무 꿀인데? 아니, 꿀밤아 친구 한 명이 침범했어, 거기.
그러니까 저기 친구 한 명 더 있어. 어떡하지?
없애버려, 쫓아가서.
아니, 우린 침착하게 그냥 친하게 지낼래.
그래? 그렇다면 그 밑에 자리 구멍 뚫러 간다. 지금 구멍 뚫러 갑니다.
실패.
<laughs>
어떡하지? 아, 구멍 뚫지 마.
그 자리 구멍 뚫러 갑니다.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안 돼! 아, 순식간에 추락했어.
그렇게 된다니까? 그러니까 저 친구를 먼저 보냈었어야 돼, 꿀밤이가. <laughs>
그래서 보내려고 시도는 했지, 나도.
근데 실패한 거야?
안 되겠다. 맨 밑에 있어야겠다.
<laughs> 안 돼, 꿀밤이가 맨 밑에서 다 뚫어버리면. 나에게 길이 없을지도 몰라.
일단 저 친구 고립시켜야 돼. 일단 저 친구 고립시켜.
고립시켜. 누군지 모르겠지만 고립시켜.
저 친구 고립시켰고.
좋아, 꿀밤이 잘하고 있어.
좋았어.
어떻게 되고 있는지 못 보고 있지만. <laughs>
자, 나 이길 수 있을까, 이거? 왜 이상하게 맨 밑에 오니까 바닥이 더 빨리 사라지는 기분이지?
왜냐면 더 이상 밑에 내려갈 곳이 없기 때문에 지금 긴장 상태야.
<laughs> 자루야, 너 내려와.
<laughs> 왜?
너 그에 의해서 잘 지내고 있어?
나 여기 진짜 포근해. 나 여기서 이불 깔고 자도 될 것 같아.
나 큰일 났다. 이제 없다. 바닥 얼마 안 남았어.
<laughs> 김꿀밤이 떨어지면 그때서야 떨어지겠다.
너가 혹시 맨 위에 있니?
응. 아니, 나 그 맨 위에서 바로 아래쪽.
그러니까 다른 층은 없어, 이제?
다른 친구 없는데?
안 돼! 김꿀밤 죽어요!
<laughs> 과연.
아!
예! 이겼다! 내가 이게 맞지? 어? 아니라고?
어?
어?
내가 봐줄게.
어?
자루 혼자인데?
뭐야? 너무, 너무 짠데 왜 안 끝나요, 선생님들?
자루 혼자 봤는데? 너 그렇게 평생 해야 돼.
평생 해보이겠어. 아! 어?
자루, 다이.
뭐야? 승자가 없대.
어? 뭐야? 사기당했어?
완전 사기당했어. 승자가 없다는 게 말이 돼? 내가 끝까지 남아있었는데요?
Yes, yes. 자루랑 꿀밤은 일단 무승부.
<laughs> 야, 이게 무슨 부가 된다고? <laughs>
자루야, 이번에 하이힐 모드 해보자.
좋아. 이게 우리한테 클래식 모드는 너무 쉬운 것 같아. 하이힐을 신고 해보는 거야.
오, 자루야, 나 봐봐.
<laughs>
어? 야, 이거 진짜 어렵다.
우리 젓가락 들고 있어, 젓가락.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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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하이힐 신고 있어서 조금 더 멀리 뛸 수 있나?
그건 아닐 것 같아. 똑같이 뛸 것 같은데? 야, 이 친구들이 나 방해하러 온다.
어, 자루야, 내가 봤는데 그거 기분 탓이 아니야.
응. 뭐가 기분 탓이 아니야? 없어지는 거?
밑으로 가면 더 빨리 사라져.
근데 나도 내려가 봐서 봤거든?
어.
아래쪽 블럭이 조금 더 커가지고, 점점 더 커져가지고, 다음으로 뛰어넘기가 힘들어져.
아, 맞아. 그랬던 것 같아. 지금 되게 조그맣다.
그치? 엄청 조그맣지?
어.
내가 아까 전에 주황 색깔 내려갔다 왔을 때, 거기 블럭 엄청 큰 걸 봤어.
오, 아!
<laughs>
자루야, 나 벌써 보라색깔이 떨어졌어.
괜찮아, 괜찮아. 잘할 수 있어.
어.
여기 일단 자루 있는 곳엔 아무도 없습니다.
쟤 또 혼자 열심히 버틸 거 아니야.
자루 아직 초록색이거든요. 아직 초록색에서 <laughs> 버티는 중입니다.
아직도? 아, 빨강!
그 밑바닥 같다.
또 왜 밑이야?
아, 나도 떨어지겠다, 이제. 이야, 안 돼! 아, 떨어졌어. 아, 핑크색이야, 이제.
빨강이 나 혼자 있네?
진짜?
어.
일단 핑크색 쪽에도 사람이 없거든?
어, 누군가 떨어졌어.
어? 어디 바깥쪽으로 떨어졌어, 아예?
어.
나이스, 나이스.
그럼 우리 둘밖에 없는 건가 또?
어, 우리 둘만 남은 거야? <laughs> 나 이번에도 승자 안 되냐?
아!
나이스! <laughs> 개그만.
제발 무승부여라.
보자. 어디 보자. 자, 내가 승자인가요? 아! 아니, 나 왜 승자가 안 돼? 도대체 이해가 안 가네! 아니,
과연, 너 과연.
아니, 뭐예요, 이게?
Yes yes 승자 없다. 무승부.
뭐야, 이거 망게임이네?
이번엔 볼모드야 볼모드.
이번엔, 우와, 뭐야!
어, 동그라미에서 잘 버텨야 돼.
완전 신기하다. 이번에는 제발 승자 나오게 해주세요, 제작진님.
이번에는 나 구석탱이에 혼자 잘 박혀 있을 거야.
좋아요. 아, 저리 가, 이 친구들아! 아,
저 친구들은 왜 나한테 따라오는 거야?
내가 다른 친구 또 쫓아온 친구 없애버렸어. <laughs>
자루야, 난 곧 떨어져.
음악이 어딨냐, 너?
안 돼. 일단 내려왔어. 어쩔 수 없이.
아, 나도 어쩔 수 없이 내려왔어, 그냥. 근데 이게 아래도 나쁘지 않은 게 뭐냐면 이 친구들 돌아다니는 거 있잖아.
어? 아.
구멍을 뚫어가지고 없애버리는 거야, 먼저.
에, 에, 에.
뭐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이고, 너야?
아, 망했다! 아! <laughs> 야, 나 떨어졌어.
떨어졌어, 자루?
여기 산타 옷 입은 친구가 엄청 쫓아다니면서
아, 자루, 나 빨강!
빨강이라고?
어. 안 되겠다.
꿀밤이 순식간에 빨강. 아, 큰일 났다. 나도 빨강.
빨강을 다 없애버리겠어.
우리 다 없애자, 이거. 진짜 얘들아, 침착해. 얘들아, 침착해! 우리끼리 공격하면 안 된다고. 위에 지금 사람이 몇 명인데.
자루야, 근데 이거 빨간색은 되게 맛있게 생겼어.
응. 나 지금까지 내려오면서 계속 그 생각했는데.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
어.
<laughs> 이거,
체리맛 껌 같아.
나는 그거 생각나. 그, 짱구. 아, 짝꿍, 짝꿍. <laughs> 응.
짝꿍! 짝꿍 맛있는데.
응, 이게 짝꿍 딸기 맛일 것 같아. 맛있어 보여.
나는 체리맛 껌 같아.
체리맛 똥?
껌.
<laughs>
체리맛 똥이라니.
아, 똥이라는 줄. 야, 저거 너 꿀밤아 진짜 우리끼리 공격하면 안 돼. 야, 돌아가. 빨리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가.
에에에에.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야, 갈라져, 갈라져, 갈라져.
아,
야, 큰일 났다. 우리 마지막이다.
갈라져, 갈라져.
야, 최대한 버텨, 최대한 버텨.
왼쪽, 왼쪽, 오른쪽.
야, 최대한 버텨. 야!
위, 위, 위.
아!
아, 뭐야? 어?
꿀밤 이상하니, 꿀밤 이상하니.
아니야, 승자 없어, 이번에도. <laughs>
오늘은 바닥을 밟고 오랫동안 버티는 게임을 해봤는데 재밌다.
엄청 재밌어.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안녕!